그래서 너네 무슨 곡 했어?
비밀이야. 비밀이야.
<laughs>
아, 일단 내 거 들어봐. 나 녹음한 거.
뭐? 아, 너 녹음한 거?
아, 녹음해놨어?
응.
파일 이름 보면 바로 알 수 있어.
Good people이야?
어.
Good person 아니고?
그러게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좋은 사람 사랑했었다면 헤어져도 슬픈 게 아니야. 이별이 내게 준 것은 조금 멀리 떨어져 너를 헤아릴 수 있는 맘. 늦었겠지만.
응.
어때? 마음에 들어?
아니. 왜냐면,
응.
그럼 하시죠.
엄마, 엄마.
님선?
어,
마.
먼저 만든 걸 좋아하네.
마음 편히 감상하려고.
넌 제목이 뭐야?
Hate everything. 이게. 자신이 없는데?
아무리 줘도 부족한 걸 알면서도 난 그렇게 널 영원히 옆에 두려고 아파하는 널 버려두고 비가 슬프게 내릴 때면 네가 싫어했던 그 영화처럼 후회만 가득한 날 모든 게 싫은 그런 날 이 노래를 부르는 것도 강한 척 하는 것도 너 떠난 것도 내 단점들도 널 새로 만난 사랑도 Hate everything, just hate everything right now. 되돌릴 수 있다면
레이트 더 주면 안 돼?
안 돼.
<clears throat> 안 돼?
어, 금지야. 중간에 호소했어야지. 너 지금 끝까지 불렀기 때문에 점수에 이미 반영이 됐어.
어때? 이 노래 선곡에 대해서?
좋아?
음,
열심히 하면 될 것 같아.
나 이 노래를 모르거든.
음,
좀 이상하다고 생각이 들었고.
음.
좋아, 좋아. 그래서 영어로 해, 한글로 해?
너가 맘대로 해.
응.
이따가 다 끝나고 영어 한번 불러볼게.
<clears throat> 그래, 그래.
픽을 해줘.
<clears throat>
영어로 부를 수는 있구나.
아, 그럼.
<laughs> 너 무시하면 안 돼.
너 말을 그렇게 해서는 안 돼.
어?
아니, 아니, 연습을
<laughs>
너
했냐 물어본
아,
얘 그 해외 나가가지고 영어로
거지.
그래.
대화까지 하는 사람인데 말이야.
그래. 이런 건 다 읽을 수 있단 말이야. 자, 당신은 할까요?
내가 해?
먼저 할까요? 당신은 알았어요.
아, 내가 먼저 할래.
가위바위보 할래?
왜? 먼저 맞게 해줘.
어떤가요?
너 연습 오래 했잖아.
아니야, 근데 못할 것 같아. 나 갑자기 무슨 생각이 들었어.
와, 이거 근데 진짜 개 높은데?
오늘, 오늘 좀 큰일 났어.
맞아.
따라따라따라땅.
어떤가요? 당신도 힘이 드나요? 사람들에게서 나의 소식도 듣나요? 당신 곁을 지키고 있는 사람이 그댈 아프게 하지는 않나요? 그럴 리 없겠지만 이제 모두 끝인가요? 정말 그런가요? 우리 약속했던 많은 날들은 나를 사랑했었나요? 아닌가요? 이젠 당신에겐 상관없겠죠.
처음에 어떤가요 있잖아. 어떤가요에서
잘 유명하지? 어이. 어쩔 수 없.
와.
계속 비밀이야?
아니.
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지기도 해. 네가 나타났을 때.
미안, 다시 한 번 다시 할게.
이 태도 점수 감점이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
그래.
한 번 다시 할게.
아, 어.
미안하다, 미안하다.
나랑 동점이야 그러면 이제.
아니, 아니 지금 나 지금 막 지금 나 컨트롤이 안 돼.
<laughs> 어.
기다려봐.
근데
잠시만.
너무, 너무 떨려?
잠시만.
나도 좀 웃었어. <laughs> 응.
<laughs> 잠시만.
땅은 하늘이 되고 지구가 달을 돌고 옳은 건 다 틀린 게 되고 모든 게 다 제멋대로 움직이고 있어. 시간은 끝없이 영원해지기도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지기도 해. 네가 나타났을 때 전부 뒤바뀐 거야. 뭔가 잘못됐어 단단히 설명할 수도 없이 모든 게 달라진 거야. 너를 처음 본 그 순간 네가 내 이름 불러줄 때 믿어왔던 모든 게 무너진 거야. 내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.
확실히 2차가 더 자연스럽긴 했다. 하지만 전체적으로 노래를 다들 이번에 되게 어려운 걸 골랐네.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라니까 굉장히 어려운 것들을 다 골랐네.
좋네.
다 도전적인 면이 있나 봐.
그럼.
새로 만난 사람도 새로 만난 사랑도.